인기 있는 게임 IP를 기반으로 한 실사영화 제작은 이미 오래전부터 전통적으로 진행되며 많은 팬들에게 비평과 호평을 동시에 듣고 있는데요. 올해도 변함없이 개봉하는 게임 원작 기반의 실사영화 및 TV 시리즈 애니메이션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스웨덴 회사 모장 스튜디오에서 최초 2009년 베타 버전으로 출시하여 2011년부터 정식 서비스된 샌드박스 게임 마인크래프트. 모든 것이 네모난 블록으로 이루어져 건축, 농사, 채집, 사냥, 탐험을 통해 생존하는 정해진 목표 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2024년 기준 모든 플랫폼에서 3억 장 이상 판매된 역대 가장 많이 팔린 전세계 최고의 인기 게임으로 등극하게 되는데요. 2014년 모장 스튜디오는 워너브라더스 픽처스 유통에 대규모 예산을 투입한 영화 제작을 진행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였고 2019년 개봉을 목표로 박물관이 살아있다 시리즈의 감독 숀 레비를 영화 감독으로 고용하게 되지만 이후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무기한 연기되어 2025년 개봉을 확정지었죠. 초기에는 애니메이션 영화로 기획되었지만 이후 실사영화 제작으로 방향을 선회했고 영화 나폴레옹 다이너마이트와 나초 리브레 등의 영화를 감독한 자레드 헤스가 본작의 감독으로 변경된 후 2023년 잭 블랙과 제이슨 모모아, 엠마 마이어스 등의 배우진 캐스팅까지 확정되어 미국 기준으로 2025년 4월 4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It always felt so big. Coming to life.
애초 스토리가 없는 마인크래프트 원작에 따라 다양하고 자유로운 각본이 들어갈 것은 예상되었으나 블럭 형태의 디자인을 뭔가 기괴한 방식으로 구현해낸 동물들이나 게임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스티브를 잭 블랙이 맡게 된 것은 마치 슈퍼소닉의 어글리 소닉처럼 뭔가 블랙 코미디적인 느낌을 자아내며 기존 원작 팬들에게 적지 않은 비판을 받기도 하였는데요. 2024년 4월 마인크래프트의 확장 게임으로 출시되었던 오픈 월드 3인칭 액션 전략 게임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의 스토리를 차용한 듯 공개된 예고편에서 네더 차원에 살고 있던 피글린들이 평화로운 overworld에 침공하여 자연을 파괴하고 주민들을 위협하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자신들의 요새를 세우며 세력을 확장해 나아가 점차 부패시키는 가운데 전설적인 영웅으로 선택된 플레이어가 overworld를 지키기 위한 다양한 동료들과 협력하여 결국 평화를 되찾아온다는 전통적인 영웅서사 기반과 귀여운 코미디가 어우러진 영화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2015년 8월 25일 PS4 플랫폼 단독으로 영국 게임 제작사 슈퍼매시브 게임즈에서 개발한 인터랙티브 무비 장르의 호러 게임 언틸던.
마치 영화를 보는 듯한 실사에 가까운 그래픽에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가 전개되는 2010년대 들어 크게 인기를 끌었던 퀀틱 드림에서 개발한 헤비레인과 비욘드 투 소울즈를 잇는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로 자리잡게 되었는데요. 다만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에 가까운 퀀틱 드림 작품에 비해 언틸 던을 시작으로 더 다크 픽처스 앤솔로지, 쿼리 등의 슈퍼매시브 게임즈가 제작한 작품들은 전형적인 미국식 호러 무비가 떠오르는 장르를 구축하여 아직까지도 그 명성을 유지하고 있죠. 추운 겨울밤 한적한 산속 어느 통나무 오두막집에서 친구들과의 파티를 즐기던 중 쌍둥이 자매 베스와 해나가 갑자기 실종되는 사건이 일어났고 1년 후 쌍둥이 자매의 친오빠였던 조시는 그녀를 추모하고 함께 추억을 나누기 위해 7명의 단짝 친구들과 함께 다시 그 장소에 모이게 되는데, 저택에 모인 친구들은 처음 가벼운 분위기 속에서 파티를 즐겼지만 곧이어 이상한 사건들이 연이어 일어나게 되고 어두운 비밀이 서서히 드러나는 가운데 각자 다른 성격을 지닌 8명의 인물의 생사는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결정되는 스토리로 구성되죠.
Hannah's been making moves on him. I'm just looking out for my.
언틸 던의 특징 중 하나는 실사 배우들이 직접 캐릭터들의 페이스 모델링을 맡았던 점으로, 특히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에서 프레디 머큐리 역을 맡았던 배우 라미 말렉이 원작 게임에서 핵심 인물 조시의 페이스 모델을 맡아 뒤늦게 화제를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Give me a got a spare million lying around. I'll fix you right up. Serious competition out there on.
하지만 이번 실사 영화에선 원작 게임에서의 모델링 배우들이 단 한 명도 출연하지 않는 것은 물론 원작과 완전히 다른 방향의 이야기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2013년 너티독이 개발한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 더 라스트 오브 어스.
So why'd you leave Boston?
정체불명의 동충하초 포자로 인해 인류의 60% 이상이
You know, I've never been this close.
So is that everything you hoped for?
죽음에 이르거나 괴생명체가 되어버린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상을 배경으로 딸을 잃고 황폐한 세상 속에서 냉혹한 생존자가 된 중년 남성 조엘이 엘리라는 한 소녀를 만나 함께 동행하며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It's got everything to do with that little girl. I get in trouble down there.
2020년 미국 방송 채널 HBO를 통해 동명의 TV 시리즈 제작이 확정되었고,
I'm about family.
Cargo.
원작 게임을 제작한 너티독의 대표 닐 드럭만과 2019년 방영했던 체르노빌의 극본을 썼던 크레이그 메이진이 제작 총괄 및 각본과 감독을, 배우 페드로 파스칼이 조엘 밀러 역을, 배우 벨라 램지가 엘리 윌리엄스 역을 맡아 큰 우려와 관심이 모아지는 가운데 2023년 1월 15일부터 총 9부작으로 첫 번째 시즌이 방영되었죠. 부정적인 여론과 상관없이 왕좌의 게임 다음으로 HBO 시리즈 중 가장 많은 평균 시청수를 기록했고, 에미상에서 24개 부문 노미네이트, 최종적으로 8개 부문을 수상한 등 게임 원작 실사화 드라마 최초의 헐리우드 노미네이트된 작품으로 선정되며 흥행과 평가면에서 완벽하게 성공한 사례를 기록하게 되었죠.
I've had some practice.
원작 게임 파트 1의 스토리가 시즌 1의 스토리였다면 파트 2의 스토리는 2시즌 이상으로 제작되어 스토리의 규모가 더 커질 것이고 시즌 1보다 더 다양한 액션씬과 다양한 감염체들이 등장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는데요.
It doesn't matter if you have a code.
파트 2에서부터 나오는 캐릭터 애비 앤더슨 역의 배우 케이틀린 디버가, 디나 역의 배우 이사벨라 메르세드, 제시 역의 한국계 미국인 영 마지노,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시애틀 컬트 집단 세라파이트의 지도자 역을 맡을 것으로 예상되는 영화 나홀로 집의 케빈 엄마를 맡았던 캐서린 오하라가 캐스팅되어 촬영은 이미 모두 끝마친 상태로 2025년 4월경부터 방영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인베이더와 팩맨의 미국 배급을 맡았던 게임 제작 유통사 미드웨이를 통해 제작된 최초 1992년에 발매한 대전격투 게임 시리즈 모탈 컴뱃. 배우들의 모습을 촬영하여 제작된 실사 기반의 도트 그래픽으로 당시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던 스트리트 파이터 2를 비롯한 대전격투 게임들이 쏟아지던 가운데 큰 주목을 받게 되는 작품으로 반열에 오르게 되는데요. 격투에서의 패배는 곧 잔혹한 죽음이라는, 즉 fatality라는 공식을 만들어내 아시아보다 미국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게임이 아이들의 폭력성을 증가시킨다는 사회적인 논란을 낳기도 하였죠. 어쨌거나 모탈 컴뱃 첫 번째 작품의 성공으로 이후 아케이드와 가정용 콘솔 게임으로 계속해서 시리즈를 이어나가며 외전 스핀오프작을 제외한 정규 시리즈 총 12편을 발매하였고 1995년 폴 앤더스 감독이 모탈 컴뱃의 첫 실사영화 감독을 맡아 꽤 좋은 평가를 받게 되었으며 전작보단 좋은 결과를 받지 못했지만 1997년 후속작을 발표하여 변함없는 영향력을 보여주었죠. 중국 무협 판타지 세계관 기반의 본작의 주인공은 소림사 출신의 인간계 최고의 싸움꾼 리우캉이라는 인물로 일본의 시라이류 닌자 무술을 구사하는 스콜피온, 중국 빙설계 인술을 구사하며 척추 뽑기가 특기인 냉혈한 서브제로 등이 시리즈의 주요 인물로 배치되어 있죠. 원작 게임 시리즈의 세계관이 몇 차례 리부트된 것처럼 실사영화 또한 새롭게 리부트되어 2021년 워너브라더스가 배급을 맡아 소우 컨저링을 감독한 제임스 완이 제작을, 사이먼 맥쿼드 감독 연출의 모탈 컴뱃이 새로 개봉하여 더욱 깊이 있는 스토리와 액션을 선보였죠. 본작의 주인공은 배우 루이스 탄이 맡은 콜 영이라는 오리지널 캐릭터로 히사시 한조, 즉 스콜피온의 먼 후손 중 한 명인 설정으로 등장하는데 헐리우드 영화에서 자주 얼굴을 비추는 일본의 대표적인 두 중년 배우 사나다 히로유키가 스콜피온 역을, 아사노 타다노부가 레이든 역을 맡았고 2017년 개봉한 영화 파워레인저스 더 비기닝에서 블랙레인저를 맡았던 중국계 캐나다인 배우 루디린이 리우캉 역을 맡게 되었죠.
원작 게임과 같이 본작 역시 후속작 계획을 곧바로 밝혔고 전작의 감독과 배우진은 그대로 고자 펀치로 유명한 자니 케이지를 맡은 배우 칼 어번과 고질라 엑스콩 뉴 엠파이어의 각본을 쓴 제레미 슬레이터가 후속작의 각본으로 추가되어 개봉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최초 2014년 미국 텍사스 출신의 스콧 커슨이라는 양반이 제작한 인디게임 프레디의 피자가게. 감시 카메라와 같은 감시 수단을 이용하여 진행되는 일명 감시 호러와 아동용 매체의 친근한 캐릭터를 기괴한 모습으로 뒤틀어 공포감을 자아내는 마스코트 호러 장르를 탄생시킨 작품으로 출시하자마자 히트를 치게 되어 연달아 후속 작품들과 수많은 양산 게임을 출시하며 독자적인 장르를 구축하게 되었는데요. 놀이공원에서 볼 수 있는 동물 인형 로봇, 즉 animatronics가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한다는 전형적인 미국 호러 느낌의 slasher가 합쳐진 장르로 아이들에게 친근한 동물 로봇의 표정과 기괴한 움직임, 사운드 등이 주는 불쾌한 골짜기가 본작이 주는 공포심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죠. 개인이 만든 단순한 인디게임 하나가 엄청난 성공을 거두며 이후 PS4와 엑스박스 원 등의 콘솔로도 출시되었고 소설을 비롯하여 실사 영화로도 제작이 확정되어 2023년 엠마 타미 감독이 연출을 맡은 첫 번째 동명의 실사 영화가 개봉되었죠. 원작 게임의 줄거리를 바탕으로 제작된 실사 영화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인 마이크 슈미트라는 청년이 프레디의 피자 가게라는 어린이를 위한 엔터테인먼트 공간의 야간 경비를 맡게 되면서 벌어지는 알 수 없는 끔찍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밤마다 살아 움직이는 악랄하고 공포스러운 animatronic 기계를 목격한 마이크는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그 가게의 비밀을 파헤치고 진실을 밝혀나간다는 스토리로 전개되죠. 속편의 구체적인 줄거리와 캐스팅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2023년 한 팟캐스트를 통해 전작에서 스티브 레글런 역을 맡은 배우 매튜 릴라드가 본작이 3부작으로 제작될 예정이며 세 편의 모든 영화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고 주인공 마이크 슈미트 역의 배우 조시 허처슨을 비롯한 그의 여동생 애비 슈미트 역을 맡은 아역 배우 파이퍼 루비오 또한 후속작에서의 출연이 확정되어 전작을 잇는 스토리가 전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핵전쟁과 방사능 낙진으로 모든 땅이 황무지가 되었다는 nuclear apocalypse 장르의 롤플레잉 게임 1997년에 최초 발매한 폴아웃.
현실과 달리 이 세계에서는 트랜지스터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고 핵에너지가 주요 기술로 자리 잡은 냉전이 끝나지 않은 21세기 후반으로 2077년 10월 27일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정점에 달하던 중 핵폭탄이 전 세계에 투하되어 2시간 만에 문명은 완전히 붕괴되고 마는데, 다만 전쟁에 대비해 미국 정부와 계약을 맺은 볼트텍이라는 거대 기업이 수백 개의 핵전쟁용 지하 방공호 볼트를 미리 건설하여 사람들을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격리시키게 되었고, 수십 년이 지난 후 볼트에 머물고 있던 생존자들이 하나둘씩 바깥 황무지로 나오게 되면서 일어나는 사건을 주요 스토리로 다루고 있죠.
Sign up now and prepare for the future.
2015년 발매한 정식 넘버링 시리즈 폴아웃 4와 2018년 발매한 멀티플레이 전용 외전작 폴아웃 76 이후 폴아웃 실사 영화에 대한 계획이 공식화되었고, 원작 게임 제작사 베데스다 소프트웍스를 비롯한 영화 다크나이트 시리즈와 인터스텔라의 각본을 썼던 조너선 놀란이 총 연출을 맡은 TV 시리즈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2024년 4월 10일 총 8부작으로 공개되었죠. 원작 자체가 워낙 규모가 방대하기에 공개 전 원작 팬들의 우려가 꽤 컸지만, 황무지에서 인간은 어떻게 생존하며 어떤 가치와 윤리를 유지할 것이라고 묻는 원작의 기본 세계관과 설정, 그리고 미술적인 디자인을 잘 구현해내면서 그해 에미상 16개 부문 노미네이트에 오르고 우수신흥 미디어 프로그램 부문 수상 및 더 게임 어워드에서 최고의 각색상을 받는 등 원작 팬을 비롯한 폴아웃 시리즈를 모르는 일반 대중들에게도 큰 호평을 받는 작품으로 기록되었죠. 이러한 흥행 여파로 시즌2 제작이 확정되어 2025년 하반기 다시 8부작 시리즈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1999년 일본의 대형 게임 제작 유통사 코나미의 팀 사일런트가 제작한 3인칭 서바이벌 호러 게임 사일런트 힐. 당시 3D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의 신드롬을 만들어낸 바이오하자드와는 달리 안개와 어둠으로 뒤덮인 독보적인 공포감을 자아내 첫 번째 작품부터 큰 성공을 거두며 이후 메인 시리즈를 비롯한 수많은 외전 스핀오프, 리메이크 작품들이 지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인물의 정신적인 시련 속 내면 세계와 오컬트 호러가 겹쳐진 상당히 딥한 내용을 갖춘 원작 스토리대로 2006년 원작 게임 1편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 크리스토퍼 강스 감독의 동명의 실사영화 사일런트 힐이 개봉하여 공포영화로서 나름 좋은 평가를 받으며 흥행면에서도 나름 성과를 이뤄내었죠. 다만 원작 게임의 주인공 해리 메이슨의 딸 헤더 메이슨이 주인공을 맡은 세 번째 작품을 모티브로 한 2012년 마이클 버세트 감독의 후속작 사일런트 힐 레버레이션이 개봉하였지만 전작에 비해 평가와 흥행 모든 면에서 폭망하며 사일런트 힐 영화 프랜차이즈 자체가 더 이상 제작되지 않는 결과를 자아내고 말았는데, 2022년 2월 사일런트 힐 첫 번째 실사 영화 감독을 맡았던 크리스토퍼 강스 감독이 원작 게임 사일런트 힐 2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 사일런트 힐의 후속작 감독을 맡아 촬영에 들어갔다고 밝히면서 약 10년 만에 돌아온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밝히게 되었죠. 거기다 원작 게임의 오리지널 개발진인 팀 사일런트 역시 다시 복귀하여 2001년에 출시했던 사일런트 힐 2를 리메이크하여 2024년에 다시 출시하였고, 기존 스토리의 훌륭한 그래픽과 연출력이 더해져 원작 팬들을 비롯한 새로운 세대에게도 큰 호평을 받게 되어 이는 곧 개봉할 리턴 투 사일런트 힐의 설정과 스토리를 비교해보는 재미가 있을 것으로도 기대되고 있죠.
In my restless dreams, I see that.
주인공 제임스 썬덜랜드 역은 2011년 영화 오어스의 아역 주인공을 맡았던 배우 제레미 어바인이 맡게 되고,
I don't need you anymore.
메리 역에는 배우 한나 에밀리 앤더슨이, 로라 역은 원작 게임 리메이크 작품에서도 로라의 페이스 모델 및 성우를 맡았던 배우 애비 템플턴이 맡았으며, 원작 게임에 등장하지 않은 수많은 오리지널 캐릭터 또한 등장하여 원작 스토리를 토대로 영화 시리즈 전작들과 연계되는 새로운 스토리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인디게임 개발자 코타케 노토케케라는 양반이 홀로 개발하여 2023년에 출시한 호러 liminal space 게임 8번 출구. 아무런 설명 없이 어떠한 도움 없이 그저 끝이 보이지 않은 반복되는 지하도에서 8번 출구를 찾아 탈출하는 것을 목표로 둔 게임으로, 실사 수준의 반복되는 공간에서 플레이어는 스스로 단서를 발견해내야 하는 알 수 없는 공포감에 사로잡히게 되는데요. 친숙한 공간에서 나타나는 괴리감과 위화감을 극대화시키는 liminal space 장르 본연의 맛을 선보이면서 매우 적은 볼륨에도 불구하고 큰 호평을 받으며 2024년 12월 도호 배급의 실사영화 제작 계획을 공식적으로 밝히게 되었죠. 아직까지 구체적인 정보는 흘러나오고 있지 않지만 공개된 트레일러를 통해 원작 게임과 상당히 흡사한 장소와 지나가는 머머리 NPC 아저씨 등을 보여주며 원작의 분위기를 얼마나 충실히 재현했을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深見レナです。いつものこととはいえひどいよ、マスター。こちらでも逃亡者を確認。射角に入った。当たっちゃいけないとこに当たったかも。そっちで一人生け捕りにできないでしょうか。明日が来る保証なんてどこにもないのだから。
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愛しい賢者様。
テレビアニメ「魔法使いの約束」。
私、死んでるかもしれないってことですか？
その可能性も。
お客様の顔って記憶と一緒に戻るんですよね。
顔っていうのは自分自身であり、アイデンティティの象徴なんだと思う。
黄昏。
黄昏の語源になった言葉だね。
思い出されましたか？
もし生きていたら。
一緒にあの世へ行って。
来ましたよ。
きっと夢だな。だって私はさっきまで。
魔王城から伝令が。魔王陛下が。
そんなバカな。
ブラザーが選ばせてやろうというのだ。服従か。
壮大なる実験の始まりということでしょうか。
君の本気を見せてちょうだい。
あんた本当に私たちの仲間なのかい？
負けるか。
我が都セントベルトでのこれ以上の狼藉、魔界人を二分する考えに私は賛同できない。新魔王に反旗を翻す。
やれるか、テン。
やる気です。
私もみんなと戦う。
このフェリシダを奴の理想国家に変えようとしている。
ああ、ぶっ倒せ。
初音ミク。教えてほしい。違う世界のミク。
まだ誰も見たことのないミクにスクリーンで出会う。
ミク？届けられる人たち、呼びかけていた。この街に来て出会った。わからないけど。
This guy, he's something else.
Demon hunting.
Jackpot!
Let's dance.
鳥、あの時。私のお願い聞いてくれないかな。当ててあげようか。冒険行こう。こっちだよ。
とにかく私が寝てても放っておいて。
うるさい。とにかくこれには触んな。あんたっていいやつなんだ。それとやりたいことを探しています。あなたは何しに来たの？こんな島に。
악마성 공략 재개다.
한 번만 강해질 수만 있다면 이런 개 같은 룰이라도 강한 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어머니.
지지 않았어!
일어나라.
コールドスリープさせる。始め。
지금까지 2025년 개봉 예정인 게임 원작 영화 및 드라마, 애니메이션 작품들에 대해 정리해보았고요. 게임 타이틀 인기에 비례하여 그만큼 괜찮은 성과를 이뤄내는 작품들이 나오길 기대해보며 새로운 소식과 유용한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狂犬のレナ。
만개.